내 딸이 이럴 수 있느냐. 네가 그렇게 삼성전자가 경계가 된다면 삼성의 주식은 한 장도 줄 수 없다. 이십 몇 년 전에 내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그걸로서 끝난 거라고. 이맹희 씨가 나보고 건의 건의 할 상대가 아니. 내 얼굴을 바로 못 보던 양반이라고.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맹희 회장이 나하고 일 대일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 양반은 삼십 년 전에 나를 군대에 고소를 하고 아버지를 형무소 넣겠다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고발을 했던 양반이 돼서 우리 집에서는 해출당한 양반이에요. 자기 입으로는 뭐 장손이다 장남이다 이러지만은 나를 포함해서 누구도 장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고 그 사람이 제사 지내보는 꼴을 내가 못 봤어요. 이숙희 씨는 결혼 전에는 아주 애녀였다고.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그 시절에 금성사지 글로 시집을 가더니 같은 전자 동업을 한다고 그쪽 시집에서 구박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우리 집에 와서 떼를 쓰고 보통 정신 가지고 떠드는 정도가 아니었다고. 그래서 아버지가 이 둘은 좀 다르지요. 맹희는 완전히 내 자식 아니다 하고 내 제낀 자식이요. 숙희는